그 다음에 광합성의 영향. 일단은 광합성 그러면 빛을 이용해서 이산화탄소와 물을 가지고 무엇을 만드는다? 유기물인 포도당과 산소를 만든다. 그래서 방출된 산소는 생물의 호흡에 이용되고, 그치? 산소는 호흡에 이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이나 물질의 연소 반응에 쓰이는 거, 뭐 이런 건 어려운 건 아니겠지. 그 소화기에서 하얀 거 분말가스 탁 분사되는 거 알죠?
네.
그게 불을 끄게 하지. 그 원리가 뭐냐면 얘가 기체, 이 작은 입자가루인데 공기보다 무거워. 그래서 불이 나고 있는 데다 뿌리면 얘가 그 위에 덮어요.
음,
덮으면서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공기, 이 탈물질하고 공기 중에 산소를 차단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산소가 차단돼서 얘가 불이 꺼지는 원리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물을 뿌리는 경우도 있지.
네.
물을 뿌리는 건 얘가 타려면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특정 온도 이상은 돼줘야, 그러니까 물이 100도씨가 되어야 끓는 것처럼 이 나무 토막도 불이 날 때는 특정 온도 이상이 돼야 되거든. 근데 물을 뿌리게 되면 그 특정 온도 이하가 돼요. 그럼 불이 꺼진다라고 표현하는 거지. 원리가 조금 달라. 그래서 혹시 그거 들어본 적 있나? 불이 나는데 꺼지기가 힘들어. 아무리 물을 뿌리고 뭘 해도 안 꺼져. 그럴 때 어떻게 하는 줄 아니? 폭탄을 터뜨려요.
음,
왜? 폭탄을 터진다라는 건 불이 난다, 연소가 아주 급격히 빠르게 짧은 시간에 확 산소와 반응하는 거야. 그래서 일시에 빛과 열이 방출하는 걸 폭탄이라 터진다라고 표현하거든. 불이 나고 있는데 옆에다 폭탄을 터뜨리면은 걔가 일시에 급작스럽게 공기 중에 산소와 확 반응하면서 타버려. 그 주위 공기가 산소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그 연료가 불이 꺼지는 거예요. 그런 경우. 그러니까 원리가 조금씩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연소에 쓰이고, 광합성에서 이산화탄소가 소모되니까 지구 온난화를 방지할 수 있는 거. 요런 것들은 시험 문제상에서 서술형으로 출제가 되니까 알아놓는 게 좋고, 광합성은 여러 가지 지구와 생명 현상과 관련된 매우 중요한 화학 반응이야. 절대 없어서 그로 인해서 산소의 농도가 증가하게 되어지겠죠. 그때 항상 요 단어 산소 그러면 이 과학에선 남세균이 은근히 많이 나와. 남세균이라는 것은 얘는 광합성하는 생명체거든. 그래서 산소를, 그래서 얘가 어떻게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량을 줄이고 공기 중에 산소량을 늘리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보면 공룡이라든지 중생대 공룡이나 고생대 그 벌레들 보면 덩치들이 다 크지 않니?
네.
그게 왜 그런 거냐면 먹는 것도 잘 먹겠지만 공기 중에 산소량이 30% 이상이었어요. 그 당시는.
그러니까 숨만 쉬어도 산소가 엄청나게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는 에너지를 만들어내기가 어때? 월등히 좋은 거지. 그래서 발육 상태들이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구황작물들 중에 고구마, 감자, 옥수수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지? 특히 고구마는 어디서 많이 나와?
땅이요.
와우. 아, 옥수수가 어디서 나와? 그럼 땅. 와, 씨.
아, 고구마로 하시지 않았어요?
주로 아니 옥수수 주로 어디서 나오냐고. 땅 말고 지역적인 걸 물어. 너 어디서 왔니? 집에서요. 엄마한테는 야 씨. 강원도 지방이라고 난 물어보려고 했는데 강원도인 건 알지?
네.
거기가 일조량이 많아 적어? 햇빛 일조량이 어렵지. 햇빛량이 적죠.
네.
근데 거기 굉장히 잘 자라지 않니? 가끔 감자나 고구마는 척박한 땅에서도 굉장히 단백질이나 영양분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거든. 왜냐? 다른 식물들은 C3 식물인데 얘네들은 C4 식물이야. 그러니까 똑같은 에너지가 들어오고 똑같은 산소가 들어도 그 회로도라고 표현할게. 회로도 효율성이 높아. 그러니까 조금 들어와도 그 회로도가 잘 굴러가기 때문에 많은 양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남세균의 광합성에서 산소가 초기에는 바닷물 속에, 아이고야. 바닷물 속에 산소가 소모되지만 시간이 흘러 여분의 산소가 공기 방출되면서 대기 중에 산소가 농도가 증가하였어요. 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서 공기 중에 산소가 농도가 증가하면서 오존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 오존은 O3라고 표현하거든. 그러면 이 공기 중에 산소가 태양의 자외선을 흡수하여 오존을 생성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이 오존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유해한 자외선을 차단해줘요. 그래서 자외선을 차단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어떻게 수많은 동물들이 육상으로 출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거 기말 범위였던 것 같은.
기억나지, 기억나지, 기억나지.
네.
그래, 연계되어 있는 부분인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뇌도 상관이 없는 거지.
음.
거기다가 살을 하나 더 붙이는 거지. 산소를 그때는 그냥 그런 이런 과정이 주 내용은 똑같은데 초점이 다른 거야. 밥을 맛있게 먹었어? 라고 했을 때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중요하느냐, 맛있게 먹었니 맛없게 먹었니 초점. 똑같은 문장이지만 초점이 그럴 수 있잖아. 그런 거야. 와, 나 살찐 것 같아? 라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얘기했을 때 남자들은 순간 당황하지. 살쪘다고 얘기해야 될까? 살찌지 않았다고 뭐 이런 어떤 건 관점 차이가 되는 거야. 똑같은 내용인데 그때는 여기서 포커스였다라면 여기서 다른 게 산소의 어떤 산화환원, 잃고 얻는 초점을 잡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그 당시에는 뭐냐? 동물 출현에 육상 생물의 출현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뭐 이렇게 나온다고.
음,
근데 여기서는 뭐야? 산소가 하면서 나오는 거지. 주로 어떤 포커스인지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산소 증가에 따른 결과 자연에서는 산소와 관련된 많은 산소는 반응성이 꽤 굉장히 좋은 아이야. 공기 중에 기체 산 공기를 분석해 보면 78%가 질소고 21%가 산소고 0.03%가 이산화탄소, 0.98%가 아르곤으로 되어 있거든. 근데 대부분이 질소와 산소겠지. 여기서 질소는 78%고 산소는 20% 굉장히 많은데 얘는 둘이 반대야. 질소는 반응성이 엄청나게 낮아. 반응을 안 해. 그래서 그대로 있는 거야. 그래서 78%를 차지하는 거고 산소는 반응을 되게 잘해. 근데 왜 이렇게 21%나 많아요? 식물의 광합성을 엄청나게 해서 계속 뿜어내주고 있는 거지. 이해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유나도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아마존의 그 밀림지대가 우리 지구의 허파를 산소를 공급해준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지. 초등학교 때 그렇게 배우거든. 생 거짓말이야. 거기서 생긴 건 그 자체로 다 해결돼요. 그 다음에 공룡 있지. 너희들 공룡 그러면 혹시 그 영화 중에 고질라라는 영화 알아?
네.
그 공룡이 어떻게 걸어 다녀? 두 발로 직립해서 팔을 들고 다니지.
네.
그럼 꼬랑지가 땅바닥에 닿지. 맞니?
네. 그렇잖아요.
공룡은 머리와 등과 꼬리가 동물 육상 포유류처럼 거의 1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뭐지? 그 주라기 파크, 주라기 공원 영화 같은 거 보면 공룡들이 어떻게 다니니? 주로 다리를 직립을 해서 머리를 수평으로 내리지. 그 다음에 포식자들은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주로 약간 서지. 직립하진 않아. 약간 서요. 근데 덩치가 작은 애들은 어떻게? 그 다음에 그 초식 공룡들은 거의 다가 수평이에요. 그 꼬랑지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두 가지가 있어. 달리는 쪽 애들은 방향 키의 역할인 지금의 포유류와 같고, 달리기가 적은 애들은 머리 쪽하고 꼬리 쪽에 수평을, 무게 중심을 맞추기 위한 용도로 발달을 해요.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있어 보이고 유식해 보이지 않냐?
표정은 뭐야? 야,
네, 재밌어요.
사람들이 그러더라. 과학 수업할 땐 별론데 사회나 역사나 이런 얘기하면 제일 재밌대. 직업을 바꿔야 되나 싶기도 하고. 자, 산소 증가에 따른 그래서 화학 반응이 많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얘를 공부다라고 생각하고 막 접근하지 말고 이런 쓸데없는 것들을 같이 기억하면은 그렇게. 그다음에 또 하나, 과학을 자꾸 고유명사로 공부하지 마세요. 고유명사는 어느 정도 개념이 잡힌 다음에 고유명사를 그때 넣으면 좀 간지나는 용도로 써야 돼. 됐어요. 끊고 다시 가십시다.